어느 평범한 밤, 서울의 밤문화가 가장 활기찬 홍대에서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동네의 에너지는 독특했습니다. 좁은 거리마다 네온사인이 빛나고 배서 흘러나오는 음악 소리, 그리고 각자 자신만의 모험을 즐기며 끊임없이 오가는 사람들로 가득했죠. 특별한 계획은 없었지만 어딘가 나가고 싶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의 분위기에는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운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 바를 선택했습니다. 이곳은 도시에서 오래 거주한 사람만 아는 그런 숨겨진 장소 같았죠. 은은한 조명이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고 부드러운 재즈 음악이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바 카운터에서 레몬 소주 한 잔을 주문하고 주변을 둘러보며 그 밤의 분위기에 젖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들이 들어왔습니다. 두 여성은 모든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기 위해 존재하는 듯 보였습니다. 첫 번째 여성은 짧은 금발머리에 우아한 이목구비를 가진 모습이었고 그녀의 걸음걸이에는 모든 상황을 완벽히 장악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느껴졌습니다. 두 번째 여성은 긴 검은 머리에 조금 더 신중한 태도를 보였지만 그녀의 미소에는 알 수 없는 신비로움이 넘쳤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세련미와 캐주얼함이 조화를 이루는 옷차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들을 무의식적으로 바라보고 있었고 그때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금발 여성의 미소는 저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마치 그녀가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죠. 심장이 빠르게 뛰었지만 용기를 잃기 전에 행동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다가갔습니다. 여기 처음 오신 것 같네요. 금발 여성이 먼저 대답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장난기 어린 톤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맞아요. 우리는 관광객이에요. 저는 그녀들이 처음 서울을 방문했고 일을 쉬는 동안 여행을 즐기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우리는 여행, 취미, 그리고 잊을 수 없는 순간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워 보였던 검은 머리 여성도 점점 더 편안해지며 농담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눴고 우리는 계속 웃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셋 사이의 화학작용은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해졌습니다. 단순한 신체적 끌림만이 아니었습니다. 뭔가 더 깊은, 설명할 수 없는 연결이 각 순간을 특별하게 만들고 있었죠. 바가 점점 한산해질 때쯤 금발 여성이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는 근처에서 머물고 있어요. 거기서 이야기를 계속 나눌래요? 와인도 있고 도시의 멋진 전망도 볼 수 있어요. 잠시 망설였지만 검은 머리 여성의 공모하듯 미소 짓는 표정이 모든 의심을 사라지게 했습니다.
우리는 홍대의 화려한 불빛이 비치는 거리를 함께 걸으며 오래된 친구들처럼 웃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들은 저를 작은 아파트로 데려갔는데 그곳은 아늑하면서도 큰 창문을 통해 도시의 화려한 불빛을 감상할 수 있는 멋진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의 분위기는 더욱 편안했습니다. 검은 머리 여성은 잔잔한 음악을 틀었고 금발 여성은 막걸리 한 병을 열어 세 잔을 따라주었습니다. 우리는 소파에 앉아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이번에는 더 개인적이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꿈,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것들, 그리고 인생에서 이런 뜻밖의 만남이 어떻게 찾아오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대화가 이어지는 동안 작은 제스처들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금발 여성은 가끔 제 팔을 스치며 눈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한편 검은 머리 여성은 비밀을 간직한 듯한 미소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공기 중의 긴장감은 손에 잡힐 듯했고 특별한 무언가가 곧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금발 여성은 이제 소파에서 제 옆에 앉아 작은 농담과 함께 저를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질문들은 점점 더 개인적이고 은밀해지는 듯 했죠. 이런 우연한 만남이 자주 있나요? 그녀는 약간 도전적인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녀는 몸을 살짝 기울이며 마치 말 이상의 것을 기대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파 반대편에 있던 검은 머리 여성은 막걸리 잔을 들고 모든 것을 지켜보는 듯 했습니다. 우리가 눈을 마주쳤을 때 그녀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흥미로운 사람이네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제 심장을 뛰게 만드는 뭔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방 안의 긴장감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말 한마디, 손짓 하나가 우리를 어떤 묘사할 수 없는 순간으로 더 가깝게 이끄는 것 같았습니다. 금발 여성은 이제 빈잔을 탁자 위에 놓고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무릎이 닿았고 그녀의 손이 제 어깨에 살짝 닿았습니다. 단순한 제스처였지만 그 순간까지 쌓인 모든 에너지를 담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좀 더 즉흥적으로 행동해도 괜찮을까요? 그녀는 낮고 매혹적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제가 질문을 처리하기도 전에 그녀의 입술이 제 입술에 닿았습니다. 그것은 직접적이고 열정적인 키스였으며 그녀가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놀라움과 흥분이 뒤섞인 감정으로 그 키스에 응했습니다. 우리가 숨을 돌리며 떨어졌을 때 검은 머리 여성은 마침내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표정만으로 모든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망설임 없이 그녀는 몸을 기울여 저를 키스했습니다. 하지만 그 키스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더 부드럽고 탐구적인 키스였으며 그 순간의 모든 디테일을 이해하려는 듯 했습니다.
그 후 이어진 일들은 마치 폭풍과도 같았습니다. 마치 우리 주변의 세상이 사라지고 오직 우리 셋만 그 공간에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금발 여성은 대담했고 자신감 넘치는 리더로서 모든 순간을 이끌었습니다. 반면 검은 머리 여성은 섬세함으로 분위기를 조화롭게 만들어 모든 것을 더욱 강렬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움직임은 마치 우리만이 들을 수 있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것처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의 열기 속에서 자연스러운 웃음이 터져 나왔고 어떤 긴장감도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어떤 설명도 필요 없는 무언가를 살아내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이전에는 잔을 들고 있던 손들이 이제는 공간과 서로의 모든 부분을 탐험하며 작고 은밀한 소망들을 속삭였습니다. 배경에서 빛나는 도시의 야경은 마치 이 모든 것을 묵묵히 지켜보는 관객 같았습니다. 우리의 움직임은 절박한 순간과 부드러운 휴식 사이를 오가며 서로의 시선과 손길이 어떤 말보다도 더 많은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아파트의 분위기는 완전히 변해 있었습니다. 처음의 긴장감은 욕망과 공감으로 녹아들어 모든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마치 그 자리가 우리 모두에게 정해진 자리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은은한 빛이 방 안을 일부 비추며 각자의 표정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금발 여성은 마치 모든 상황을 연출하는 듯한 리드로 모든 흐름을 주도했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게 웃으며 저를 유혹했고 귓가에 속삭이는 말들은 제 혈액이 뜨거워지고 저도 모르게 미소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제스처는 단호하고 직설적이면서도 거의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품고 있었습니다. 검은 머리 여성은 그와는 다르게 더 섬세하면서도 똑같이 매혹적이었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의도적으로 느리고 부드러웠으며 그녀의 시선은 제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침묵 속에 대답을 기다리는 듯 했습니다. 어느 순간 그녀는 두 손으로 제 얼굴을 감싸더니 천천히 그러나 의도가 가득 담긴 키스를 했습니다. 금발 여성의 빠르고 강렬한 리듬과는 완벽한 대조였습니다. 그것은 조화로운 대조의 게임이었습니다. 한쪽의 주도적인 에너지는 다른 한쪽의 섬세함과 균형을 이루며 그 순간을 독특하고 잊을 수 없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서두름은 없었고 오직 서로에게 몰입하며 미지의 영역을 탐험하는 듯한 신뢰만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 사이의 장벽은 점점 허물어졌습니다. 우리는 사소한 것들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금발 여성이 와인을 따르다가 약간 흘린 모습이나 제가 소파 모서리에 걸려 넘어지려 했던 순간들 같은 것들이죠. 모든 디테일이 마치 더 큰 그림의 일부처럼 느껴졌고 그 순간은 생동감 넘치는 무엇인가로 가득 찼습니다. 창밖의 도시는 마치 멈춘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이 순간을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쉬고 있는 듯 했죠.
핸드폰에서 흘러나오던 음악도 이제는 멀리서 희미하게 들릴 뿐 우리의 심장 박동 소리와 웃음소리, 그리고 한숨이 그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모든 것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 같으면서도 동시에 너무나도 현실적이었습니다. 서로의 시선, 터치, 그리고 속삭이는 말들은 마치 퍼즐 조각처럼 하나로 맞춰져 갔습니다. 금발 여성과 검은 머리 여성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연결을 표현했지만 함께 있을 때는 서로를 보완하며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작은 아파트 안에서의 친밀감은 더욱 짙어졌고 매 순간이 기억에 남는 무엇인가로 변했습니다. 금발 여성은 항상 자신감 넘치는 자세와 장난스러운 미소로 순간을 주도하며 제 손을 잡아 열린 공간의 중심으로 저를 이끌었습니다. 검은 머리 여성은 소파에 기대어 호기심과 재미를 섞은 눈빛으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도전하는 걸 좋아하죠? 금발 여성이 낮고 의도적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녀는 몸을 기울여 더욱 강렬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키스를 했습니다. 그녀의 움직임은 계산된 듯하며 매 순간의 영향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키스 사이사이로 부드럽게 웃으며 자신이 즐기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검은 머리 여성은 강렬한 금발 여성의 모습과 완벽히 대조되는 부드러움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움직이며 마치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다가와 손끝으로 제 얼굴을 살짝 스치고는 다시 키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키스는 느리고 따뜻했으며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장난스러운 유혹과 플러팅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는 완전한 몰입으로 변했습니다. 우리의 웃음소리는 한숨과 섞였고 분위기는 더욱 강렬해졌지만 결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모든 순간이 서로에게 완벽히 맞춰진 듯한 동기화로 가득 찼습니다. 금발 여성은 장난스러운 태도로 검은 머리 여성의 귀에 무언가를 속삭였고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금발 여성과 함께 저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그것은 마치 두 사람이 하나의 언어를 공유하며 완벽한 팀워크로 움직이는 듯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들은 제게 다가와 서로의 터치로 하나의 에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한순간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도시의 소리도 완전히 사라진 듯 했고 오직 우리 셋만 존재하며 서로의 감정과 연결을 탐구하는 순간이 남아 있었습니다. 시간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몇 분이었든 몇 시간이었든 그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강렬한 순간이 잦아들고 편안한 고요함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거실 바닥에 기대어 소파의 쿠션들 사이에 앉았습니다. 금발 여성은 이제 머리가 약간 헝클어진 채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밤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웠어. 그녀가 말했습니다. 검은 머리 여성은 여전히 신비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고 와인병을 들어 직접 한 모금을 마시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그곳에 조금 더 머물며 모든 것과 아무것도 아닌 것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고 싶은 장소들, 우리 삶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이야기들, 심지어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처럼 사소한 것들까지 이야기했죠. 마치 그 순간이 너무 특별해서 빨리 끝내고 싶지 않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대화는 다른 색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한 농담과 웃음만이 아닌 보통 낯선 사람들과는 공유하지 않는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금발 여성은 서울로의 여행이 그녀가 답답한 일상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이었다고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항상 모든 사람들이 기대하는 완벽한 사람이 되어야 했어. 그녀가 테이블 위에 놓인 빈 와인병을 만지작거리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그냥 나 자신이 되고 싶어. 그때까지 조용히 듣고 있던 검은 머리 여성은 그녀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올렸습니다. 그 마음 알아요. 사람들의 판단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죠. 그녀는 제 쪽을 바라보며 마치 제가 무언가 말해주길 기대하는 듯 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이전의 차분한 태도와는 대조되는 뜻밖의 연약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깊이 숨을 들이쉬며 그 순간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우리 모두 뭔가에 얽매여 살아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순간들, 우리에게 삶이 더 가벼울 수도 있고 더 자유로울 수도 있다는 걸 상기시켜 주는 것 같아요. 아마 그것이 우리를 여기까지 이끈 이유겠죠. 금발 여성은 미소 지었지만 이번에는 이전의 장난스러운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더 진실되고 약간 수줍은 듯한 미소였습니다. 검은 머리 여성은 제게 다가와 제 얼굴을 살며시 만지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라요. 누군가가 우리를 놀라게 할 때 그게 얼마나 좋은지 알겠어요? 뒤따른 침묵은 편안했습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하지 않은 듯한 그런 침묵이었죠. 우리는 소파에 기대어 창문을 통해 하늘이 밝아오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새벽은 천천히 다가왔고 주황색과 분홍색으로 물든 지평선이 도시의 불빛이 서서히 꺼지는 모습을 배경으로 했습니다. 이제 가야 할까? 금발 여성이 침묵을 깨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작별의 기운이 담겨 있었고 그것은 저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벌써 가야 해요? 제가 실망하지 않으려 노력하며 물었습니다. 네. 검은 머리 여성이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기차를 타야 해요. 다음 목적지는 부산이에요. 우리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마치 그 순간을 조금이라도 더 늘리고 싶은 듯한 몸짓이었습니다.
그녀들이 짐을 정리하는 동안 저는 그녀들이 떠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난 후 금발 여성은 제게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오늘 밤 고마웠어요. 정말 특별했어요. 저는 그녀들을 문까지 배웅했고 떠나기 전에 검은 머리 여성이 저를 껴안으며 귓가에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삶은 이런 뜻밖의 만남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그녀들은 떠났습니다. 아침 햇살에 비친 거리 사이로 사라졌죠. 저는 한동안 그들이 있던 빈 공간을 바라보며 기쁨과 아쉬움이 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지 하룻밤이었지만 그 하룻밤은 그 자체로 특별한 의미를 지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그 밤의 에너지가 여전히 제 몸속을 흐르고 있음을 느꼈을 때 저는 무언가가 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뜻밖의 연결이었을 수도 있고 함께 나눈 자유로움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단순히 몇 시간 동안이라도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었던 사실 때문일지도 모르죠. 그녀들을 다시 만난 적은 없지만 홍대의 거리를 지날 때마다 밤 공기 속 소주 향을 맡으면 그 밤이 떠오릅니다. 그것은 먼 꿈처럼 느껴지지 않고 살아있는 기억처럼 다가옵니다. 그것은 때때로 가장 중요한 순간들이 예고 없이 찾아와 똑같이 빠르게 사라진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주는 추억입니다. 그럼에도 그런 순간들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습니다.